자, 여러 가지 함수. 자, 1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일대일 함수. 자, 얘들아. 자, 제목을 보자. 자, 이제 지금 우리가 배울 함수가 누구야? 일대일 함수지. 야, 너희들 1대1이라는 말 들어봤지? 어디에서 많이 쓰냐? 그치, 농구 경기에서 많이 쓰지. 보통 뭐 맨투맨 뭐 이런 말 쓰잖아. 1대1. 뭐지? 공격수 한 명당 수비수 한 명이 전담 마크 하는 게 1대1이지. 농구 안 해봤냐?
네. 아,
<laughs> 예, 그러니까 봐봐. 자, 이렇게 정의역이 있고 공역이 있어. 자, 쉬운 걸로 하자. 1, 2, 3이 있고, 여기, 예, 4, 5, 6, 7 하자. 어? 야, A가 1이 5로 갔어. 어? 그러면 여기 있는 2가 같이 또 5로 갔어. 이러면 1대1 함수가 아닌 거야. 왜? 1하고 2가 다른 정의역 원소잖아? 얘네들이 다르면 대응되는 함수값도 서로 뭐 해야 돼? 달라야 돼. 그게 1대1 함수야. 그럼 2는 예를 들어서 4로 가고 3은 6으로 갔어. 이러면 뭐가 돼? 1대1 함수가 되는 거야. 얘들아, 1대1 함수 뭔지 알겠니? 응. 자, 근데 얘들아, 1대1 함수의 정의 있지, 정의. 1대1 함수 정의를 명제로 해놨어요. 뭐로 해놨다고? 명제. 그러니까 명제를 너희들이 명제로 돼 있으니까 문제 속에서 명제로 표현이 나오면 뭔 소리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익혀놔야 돼. 자, x1, x2. 그러니까 문제 속에 있을 거야. x1하고 x2는 정의역의 원소야. 뭐라고? 정의역의 원소. 근데 정의역의 원소가 서로 뭐하면? 같지 않으면, 자, 누구도 같지 않다? 그거의 함수값도 뭐하지 않는다? 같지 않다가 이걸 참으로 만드는 명제. 이 명제를 참으로 만드는 그런 함수를 1대1 함수라고 하는 거야. 정의역이 다르면 뭐도 달라라? 함수값도 달라. 여기까지 이해 가니? 응. 이게 1대1 함수의 정의야. 어? 야, 그러면 얘가 참이면 뭐도 참이야? 이거에 뭐도 참이야? 그치? 이거의 대우명제도 참이지. 그래서 우리 대우정의라고 하거든. 1대1 함수의 대우정의. 그럼 대우정의는 뭐냐면 fx1하고 fx2가 서로 뭐하면? 같으면 x1하고 x2는 서로 어떤 원소였다? 같은 원소였다. 이것도 1대1 함수에 대한 정의야.
응, 얘들아. 뭔 말 이해 가니? 야, 거기 1번에 써있지. 그 명제로 써있잖아. x1하고 x2가 같지 않으면 fx1하고 fx2는 같지 않다. 그렇게 돼 있지, 그지? 어? 그리고 너희들 거기 밑에 봐봐. 참고 보여? 참고? 그러면 그 일대일함수 정의에 그 명제 있지? 근데 그 명제에 무슨 명제도? 대우 명제도 뭐다? 일대일 함수다. 그러니까 대우 명제로도 가끔 시험 문제가 제시가 되거든? 그럼 이렇게 제시가 되면 애들 이거 뭔 소리지? 잘 못 알아듣는 경우인데 뭐라고 알고 있으면 돼? 일대일 함수를 뜻하는 거야. 이게 일대일 함수 정의야. 얘들아 이해 갔니? 응? 자, 근데 용어가 하나 더 있죠? 일대일 함수도 있고 뭐가 더 있어? 일대일 대응이 있는데, 자, 일대일 대응은 뭐냐면, 자, 일대일 대응은 이거야. 일대일 함수면서 일대일 함수여야 돼, 일단. 그 다음 and야, and. And 치역하고 공역이 서로 어떤 상태? 같은 상태. 이거를 뭐라고 한다? 일대일 대응이라고 그래. 그러면 지금 내가 예시로 든 거는 공역이 뭐야? 공역이 4, 5, 6, 7이지. 근데 치역은 뭐야? 치역은. 실제로 대응된 함수값은 뭐만 있어? 4, 5, 6만 있지. 4, 5, 6 지금. 그치? 그러면 지금 공역하고 치역이 같아 틀려? 다르지? 공역하고 치역이 다르면 뭐까지만 되는 거야? 1대1 함수까지만 되고. 자, 만약에 내가 여기 공역에서 7을 지웠어, 이렇게. 이래버리면 공역하고 치역이 같지? 그럼 뭐도 되는 거야? 1대1 대응도 되는 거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자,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예로 그려놓은 요 함수 있지? 요 함수는 뭐도 되고 1대1 함수도 되고 그 다음 뭐까지 될 수 있는 거야? 1대1 대응까지도 될 수 있는 거야. 이해 갔니? 너희들 포함관계가 이래. 바깥 큰 영역이 1대1 함수면 1대1 함수 안에 누가 있는 거야? 1대1? 그치, 대응이 있는 거야. 그러면 1대1 대응도 1대1 뭐라고 부를 수 있어? 함수라고 부를 수 있는 거지, 그지? 응. 그리고 하나 더 알아둬, 얘들아. 1대1 대응 안에 항등함수라는 게 있거든? 배울 거야, 얘들아. 응. 요런 포함관계 있다는 거, 응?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래요. 아, 바로 나온다, 얘. 항등함수 2번에. 야, 2번. 바로 설명하지 뭐, 2번. 항등함수.
자, 얘들아, 항등함수 정의를 잘 알고 계세요. 얘들아, 항등함수 정의 얘기할게. 자, 정의역이 x야. 그럼 공역도 뭐 해야 돼? 일단 x여야 돼. 정의역과 공역이 서로 뭐한 상태? 같은 상태가 일단 항등함수가 될 수 있는 조건이고, 자, 그러면 항등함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1, 2, 3이야. 그럼 당연히 공역도 뭐? 1, 2, 3이 되고요. 자기 자신한테 가는 함수를 항등함수라고 그래. 자기 자신한테 대응하는 함수를 뭐라고 한다? 항등함수라고 그래. 그래서 항등함수의 대표적인 관계식이 뭐야? X야. 항등함수의 대표적인 관계식이 그냥 X야. 그지? 그러니까 y는 x라는 직선 자체가, y는 x라는 이 직선 자체가 무슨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야? 항등함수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자기 자신한테 대응되는 함수. 오케이? 그리고 항등함수는 보통 기호를 뭐라고 쓰냐면 i라고 쓰는데 여기 왜 그 i라는 표시가 없냐? 쓰진 않을게. 책에 기호가 있진 않으니까. 일단 항등함수 뭔지 알겠어? 근데 너희들이 있잖아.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 항등함수는 항상 관계식이 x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돼. 자, 만약에 정의역이 마이너스 0, 1이야. 그러면 공역도 뭐 돼? 마이너스 0, 1이지? 어? 그럼 얘가 항등함수인데 이렇게 그럼 자기 자신한테 가야 되잖아. 근데 fx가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이야. 그러면 항등함수 돼, 안 돼? 어?
아, 돼요.
되지. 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로 가고 0은 0으로 가고 1은 1로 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의역에 따라서 관계식은 다른 게 될 수 있는 거야. 항상 항등함수 관계식이 y는 x가 아니야. 정의역에 따라 식이 뭐 할 수도 있어? 그치? 바뀔 수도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니? 근데 어쨌든 대표적으로는 얘란 얘기야. 대표적으로는 fx가 x가 항등함수를 나타내는 관계식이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자, 그리고 방금 아까 얘기했지만 항등함수는 무슨 함수 중 하나야? 1대1 대응 중 하나야. 그러니까 항등함수는 1대1 함수도 되고 1대1 대응도 되는 거야. 둘 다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어? 내가 아까 벤다이어그램 그려줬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들아 이제 마지막. 이제 상수함수. 야, 상수함수는 뭔지 알겠지?
일단 상수함수가 뭘 것 같니? 야, 이런 함수가 있었어. 근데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뭐로만 가는 거야? 공역의 한 원소로만 다 대응될 때. 이런 걸 무슨 함수라고 그래? 상수함수. 즉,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단 몇 개만 있을 때? 한 개만 있을 때. 그러니까 함수값 하나로만 나오는 걸 무슨 함수라고 한다? 상수함수라고 한다. 자, 그럼 상수함수는 그래프적으로 뭐겠니? 상수함수는 그래프적으로 y는 c꼴이죠. 그지? 그러니까 그래프에서 상수함수는 일정한 y값만 나올 거 아니야. X가 뭐가 됐든 항상 y값은 일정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 가지? 응? 응. 오케이. 자, 우리 여기까지 함수의 종류를 좀 설명했으니까, 야, 우리 90쪽 개념 체크 한번 풀어볼까?